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절에 시므온을 끌어내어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끈으로 묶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시므온이 요셉을 팔아먹은 일의 주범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이로 보면 시므온은 르우벤 다음입니다. 르우벤은 서모, 서모와 간통한 일로 인해서 영향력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의 결정권이 강했을 것입니다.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혜롭게 바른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모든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시므온의 잘못된 결정으로 형제를 팔아먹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다수가 잘못된 길로 가도 지도자가 바로 잡아야 합니다. 욕을 먹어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지도자만 따라가면 됩니다. 지도자가 없는 세상, 따를 자가 없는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불쌍합니다. 이전에는 우리나라는 선진국을 따라가면, 따라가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표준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중국이 선두주자가 되는 산업도 있습니다. 미국이 선, 선두였던 세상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무역에 있어서 미국이 적자를 면하기 위해서 문을 잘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으로 경제나 북핵 문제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갈 만한 나라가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표준이 되어서 이끌고 가야 합니다. 이십오 절에 요셉은 사람들을 시켜서 형들에게 곡식을 충분히 주고 돈도 다 돌려보냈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숨기고 있었지만 할 도리는 다 했습니다. 요셉에게는 형들을 향한 원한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 이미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이 이러합니다. 성결한 사람은 원한을 품고 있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에 의리 빠진 사람처럼 떨면서 서로 쳐다보며 한탄하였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셨는가? 이십, 삼십오 절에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는 그 돈 꾸러미를 보고서 모두들 겁이 났다고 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추궁에 혼이 났습니다. 시므온은 붙잡혀 있고 베냐민은 데리고 가야 됩니다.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은 불행한 일을 당하면 바르게 살려고 합니다. 언제나 이런 자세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르고 성실하고 정직한 자세로 정도를 걸어가야 합니다. 요셉의 형들과 야곱은 돈이 자루에 들어있는 것을 매우 불안한 징조로 여겼습니다. 이것 때문에 두려워 떨었습니다. 두려워하면서 부정적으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들에게 온 행운에 대해서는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요셉이 형님들에게 양식 값을 받을 수 없어서 도로 넣어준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를 못했습니다. 부모 형제가 먹을 것인데 어떻게 돈을 받겠습니까? 뭐 자기가 가난한 것도 아니고 말이죠.
삼십칠 절에 르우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제가 베냐민을 다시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못한다면 저의 두 아들을 죽이셔도 좋습니다. 막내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제가 반드시 아버지께로 다시 데리고 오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르우벤은 베냐민을 확실하게 데리고 오겠다는 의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할아버지가 손자를 죽일 자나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는 야곱이 민망했을 것입니다. 르우벤은 뭔가 하나는 알지만 그 이상은 갖추어지지 않은 자였습니다. 르우벤은 이미 아버지 야곱의 신망을 잃은 자입니다. 야곱이 르우벤에게 베냐민을 맡겨서 보내지는 않았습니다. 한번 신뢰를 상실하게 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르우벤이 장자로서 제일 첫 번째 출생한 자로서 그 서모하고 간통하는 바람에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집트의 총리가 누군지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왜 돈이 들어와 있는지, 왜 시몬이 붙잡혔는지, 왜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그들은 잘 몰랐습니다. 왜 시몬이 잡혀야 하는지, 베냐민이 가야, 왜 가야 하는지 그것도 불분명합니다. 왜 돈이 들어있는지도 의문입니다. 상대를 알고 이해를 하면 그가 왜 그렇게 말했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중요합니다. 대화를 하고 이해를 해야 합니다. 알아서 이해하게 되면 모든 문제가 풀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명령했던 자가 요셉이라는 것만 알마, 알아도 쉽게 해결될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요셉을 몰라서 이런 고통을 당했습니다. 요셉은 오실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오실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자가 요셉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르면 모든 것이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모르게 되면 고통스럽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을 당합니다. 지도자가 있어서 지도자를 따라가야 합니다. 신뢰가 있어서 믿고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천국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로 오늘도 앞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잘 준비하고 내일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지금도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평화 통일을 이루고 민족 번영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위험이 사라지고 북한의 핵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자유를 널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바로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만을 만들게 하시며 반성경적인 모든 법과 내규들이 즉시 지구상에서 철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이 통치를 잘하게 하시며 지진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시며 에너지 정책, 재활용품 정책을 제대로 세워서 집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키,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길이 하루속히 뚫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을 따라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